안녕하세요. 저는 인하대학교 철학과 차준한이라고 합니다.
프랑스 언어문화학과 우호정입니다. 국제통상학과 이세은입니다.
오늘은 바로 인하대학교 논술이 있는 날입니다. 저는 안내위원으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출근을 하고 있고요. 시간이 새벽 6시이기 때문에, 보이나요? 새벽 6시이기 때문에 매우 깜깜합니다. 출근하는 시간에 짧게 인하대 논술에 대해 설명 조금 해드리자면, 논술 반영 비율 어떻게 되죠?
논술은 이제 논술 70%랑 학생부 30%로 반영되는데 논술이 최저가 있나요?
네. 논술에는 최저가 없습니다.
네.
인하대 논술에서는 최저가 없지만 의예과에는 논술 최저가 있습니다. 의예과에만 있다는 점. 거의 도착했거든요. 그럼 이제 저희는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저희는 출근에 성공했고요.
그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민바 씨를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인하대학교 사회교육과에 재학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입학할 때 무슨 전형으로 들어오셨죠?
저는 이제 논술 전형으로 들어왔죠.
그쵸? 그래서 저희가 특별하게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오늘 이제 논술고사 치는 친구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을까요?
꿀팁.
도움이 될 만한 거요?
네.
여러 가지 기출문제도 풀어보시고 유형을 이제 공부하셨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비슷하게 나오니까 너무 또 긴장 안 하시고 원래 공부한 틀대로 하시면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을 거고요.
네.
시간 관리, 시간 체크 잘 하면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꼭 다하시고 <laughs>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날 아침은 뭐 드셨죠?
그날 아침이요? 제가 사실 <laughs> 그날 아침
<laughs>
네, 마지막. 우리 여기다가 얘를 가나다 순으로 배열해주면 되는데.
저희는 지금 이제 대강당 앞에서 감독관 선생님도 아침 식사를 나눠드리고 있고, 이제 좀 이따 또 뭐 하실 거죠?
이제 여기가 학부모 대기실로 쓰일 곳이라 저희가 세팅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시간은 6시 53분. 이제 7시부터 감독관 선생님들 OT가 시작되는데,
감사합니다. 와, 여기 천사님이 핫팩을 주셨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계속 아침 식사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학부모 대기실 앞에서 학부모님들 위해서 다과 세팅하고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Jump into the car on a Friday night. I wanna drive with you. Looking for a bar in the nearest town. I never seen a sky so blue. We don't have a plan and the night is young. It doesn't matter what we do. There ain't nobody like, there ain't nobody like. You look so beautiful, and I'm so lucky to be yours. And you're taking me high. Ain't nobody like you. I'm not coming down. Ain't nobody like you. I could go 1,000 miles as long as I'm with you. Yeah, you're taking me high. Ain't nobody like you.
지금은 오전반 학생들이 모두 입실을 했고요. 학부모님들도 자리를 잡으셨고, 그래서 저희는 점심을 먹으러
잠시 학교의 시험 현장을 보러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몇 시죠?
지금은 9시 35분입니다.
다들 시험을 잘 봤으면.
와.
이제 친구들이 시험을 다 끝날 때까지 학부모 대기실에서 이제 대기할 예정입니다. 가시죠.
네.
오전 고사였었네요.
May you always find your way to higher ground. May you always keep your head held up high. Pretty little thing, you're a diamond in the rough, shining from within. I can tell that you're tough. Just the sight of you when I'm at my weakest point.
자, 이제 수험생분들 시험이 이제 약 10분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10분 뒤면 이제 시험이 종료될 텐데 오늘 이렇게 저희가 논술고사 근로를 이렇게 한다는 걸 조금이나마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어떠셨는지 짧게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저는 일단 먼저 수능 끝난 학생들이 논술까지 준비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수고 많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맞아, 진짜. 수능 끝나면 진짜 다 하기 싫잖아요, 진짜 아무것도.
맞아요.
저는 그리고 이제 학부모 대기실에서 근로하면서 학부모님들도 되게 긴장 많이 하시고 기도하시는 모습 보면서 눈물도 나고 좀 마음이 약간 찡했던 것 같아요. 아까 준환이는 울었잖아요, 실제로.
네. <laughs>
네.
저는 이제 결과가 어떻든 간에 모두 다 고생하셨다는 말씀 해드리고 싶고요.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저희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지금까지
오장?
이세은!
차선이었습니다.
안녕!